저희 글로벌 이엔피는 제연 설비를 중점적으로 가장 깊게 업무를 중심으로 하고 있으며, 이를 위해서 저희는 십오 년을 제연 설비 하나만 해온 기업입니다. 현재는 저희들의 기술력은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으며, 이 기술을 더 발전시켜서 저희 회사의 이 제연 기술을 세계 표준으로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국제 승강기 엑스포의 컨퍼런스에 나온 가장 중요한 주제는 피난용 승강기입니다. 이 피난용 승강기는 세계의 모든 나라의 초고층 건물에서 가장 중요한 인명 구조에 관한 사항이며, 이 피난용 승강기가 현재 우리나라 국토교통부에서 중요시하는 법이 하나의 격상이 되었습니다. 이에 따라서 피난용 승강기에 대한 중점적인 중요 사항을 설명드렸습니다.